목사님, 네, 반갑습니다. 자, 네, 감사합니다.
박수로 환영합시다.
선물을 좀 가져왔는데 통증 크림이에요.
고마워.
관절 안 좋으시거나 삐시거나 근육통이 있으실 때 쓰시면 정말 좋아요. 요거는 만 팔천 원씩 판매가 되고 있는 거고요. 프로폴리스 치약은 다 아실 거예요.
아이고 주여.
예, 잇몸 질환 있으시, 있으시거나 입에 염증이 있으신 분들은요, 삼 일 이내면 다 낫습니다.
야, 비싼 거요.
이거 쓰시게 되면.
아버지.
근데 그 연세 많으신 분들이 면역력이 많이 떨어지, 떨어지시거든요. 그 이, 뭐 입이 허르고 염증이 생기면 요 이쪽 그 의원에 가서 약 지어서 잘 안 들, 안, 안 들으면 다른 데 가세요. 여기는 약 못 지어. 이렇게 하고 다른 데 가세요. 다른 데 가도 마찬가지예요. 그런데 요거를 쓰시게 되면 삼 일 이내에 다 낫습니다. 실제로 요거는 만 오천 원씩 판매가 되고 있는 거고요. 요거는 아이크림이에요. 차병원에서 만든 거예요. 차병원. 네, 기미, 검버섯, 쥐젖, 물사마귀, 잔주름 다 없애주는 거예요. 요거는 사만 팔천 원씩 판매가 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쇼핑백 안에 이렇게 다 넣습니다.
세상에 많.
넣어서 이제 저기 그 생색 내는 건 아니고요.
아이고 주여.
또 저희 목사님하고 친구분 목사님이어서 아, 제가 그래도 조금이라도 해드리고 가야 되겠다 해서 가져왔습니다.
아이고 주여.
제가 여기, 여기, 여기 아까 아로치 목사님도 한 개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좀 준비했습니다.
예, 예. 아유 세상에. 갈 데가 많은데 여기는 기회 오겠다. <laughs> 다들 이 수십 명, 백 명 모인 데 가서 그러는데.
있어요.
예. 우리 강 목사 때문에 <laughs> 나를 보려고 달려나온 거야, 이 양반이.
목사님, 네,
<laughs> 강 목사.
목사님 쓰시고요. 저기 아까 그 목사님 좀 드리시고요.
예, 전 목사님, 예, 전 목사님 드릴게요.
네. 아, 좀 주세요.
예.
아, 감사합니다. 그리고 그 마케팅은 다음에 기회가 되면 네, 하도록 할게요.
그죠. 저쪽 방이랑 같이 내가 말할게.
네, 네.
예.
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이제 회사에 보고를 할 거예요.
응, 그렇게 해야 돼. 아, 그래야 돼.
저한테 이제 연락을 주시면 선물도 더 많이 제가 가져다 드릴 수 있어요.
그래서 저, 저.